3월 3일자 제주은행, 우리가 주가가 상승을 하고 눌림이 나올 때 아니면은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을 때 지금 다 지나온 차트를 보고 얘기하니까 아, 여기가 바닥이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지만 이날 당일에는 여기가 바닥인지는 알 수가 없죠. 물론 이제 잘 아시는 분들은 뭐 어느 기준점을 설정을 해서 아, 여기서부터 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매수가 들어가도 되겠죠. 하지만 차트를 이해하지 못하는 초보자분들은 이 자리가 다소 위험한 자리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초보자분들이 그나마 빨리 진입할 수 있는 시기는 하락이 멈추고 그 다음에 전환을 시도하는 과정에서 자리를 잡고 올라갈 때 요 부분에서 이제 매수가 들어가는 게 좋겠죠. 자, 이런 자리들이 분봉에서 보면은 다 똑같을 거예요. 5분봉입니다. 일단 차트를 크게 한번 볼게요. 자, 주가가 하락을 하니까 5분봉이지만 120선이 이렇게 밑으로 흘러 내려오고 있죠. 그럼 지금 여기 하락이 멈췄습니다. 다시 가까이서, 자, 이 흰색 선이 120선, 주가가 흘러내리니까 당연히 5분봉에서도 120선이 이렇게 흘러내려오겠죠. 그 다음에 바닥권에서 아직 바닥은 알 수는 없지만 이 상황에서 저점이 형성이 되고 그 다음에 약간 반등을 시도합니다. 크게 뚫어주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슬금슬금 올라오는 경우도 있어요. 이때 주가가 120선을 치고 올라가서 이만큼 상승을 했으니까 뭐 크게 상승을 하던 눌림이 나오겠죠, 다시. 자, 주가가 흘러내리면서 일봉에서 보면은 주가가 흘러내려오면서 이렇게 반등하는 구간을 5분봉에서 잡는 거예요. 주가가 120선을 치고 올라가면은 당연히 뒤따라오던 20선이 같이 따라 올라옵니다. 그때 이 눌림이 나오는 과정에서 120선이 20선과 120선의 골든크로스. 그러면 주가가 이만큼 올라왔기 때문에 물론 더 이제 크게 상승하는 경우도 있고 올라왔기 때문에 눌림이 여기서 다시 나오면은 바닥권이지만 눌림이 나올 수 있죠. 조금이라도 상승을 하면은 눌림이 나오고 상승하면 눌림이 나오는 이런 형태를 그리기 때문에 그럼 이 과정을 120선과 20선을 이용해서 여기 사이에서 최초로 이제 120선을 주가가 치고 올라가고 그 다음에 뒤따라오던 20선이 120선을 치고 올라가는 그 과정에서 언덕이 하나 생겨요. 자, 이 언덕이 하나 생기면은 얘가 고점일 가능성이 높겠죠. 여기서부터 눌리니까. 그러면은 얘가 눌림이 나오다가 자, 120선, 자, 이빨 하나, 그 다음에 간혹가다 혓바닥 내미는 친구들이 있다 그랬어요. 하지만 나는 항상 이 위에서만 돌파할 때 매매를 할 것이다. 지난 시간에 배웠죠. 자, 120선이 지나가고 그 다음에 20선이 여기를 치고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눌림이 나왔을 때 120선 언저리에서 20선이 눌렸다가 다시 전환을 하는 그 시점, 쌍바닥. 저항은 좋은 거라 그랬습니다. 저점을 높여주고 있을 때 여기를 통과하면은 매수 관점. 이 자리를 놓쳤다 그러면은 돌파봉은 항상 눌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한 박자 쉬고 기다려서 충분히 모이는 자리, 그 다음에 전환할 때 매수 관점. 자, 벌어지면 모아지고 모아진 자리에서 다시 벌어질 때 급등하는 경우는 많지만 급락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손절선 정하고 과감하게 베팅에 들어가도 됩니다. 쇼박스, 얘도 웨이브 종목이네요. 자, 주가가 밀고 내려왔을 때 우리가 여기는 바닥이라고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저점을 형성하고 위로 올라갈 때 그 과정을 5분봉에서 탐색하는 거예요. 3분봉을 보던 5분봉을 보던 10분봉을 보던 상관없습니다. 설명을 쉽게 하기 위해서 5분봉을 가지고 온 겁니다. 120선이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여기를 캔들이 돌파를 하죠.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시점. 그 다음에 얘가 상승을 하니까 뒤따라오던 20선이 120선과 만납니다. 이때 만들어지는 작은 언덕. 나는 항상 이 위에서만 매매를 할 것이다. 항상 같습니다. 이 자리를 요런 캔들로 급등이 나와서 올렸다. 그 다음에 눌림이 나와서 다시 여기를 돌파할 때 제가 얘기했으니까 여기서 사야지. 그러면 안 되죠. 이격이 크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많이 올라왔으니까 다시 내려올 가능성이 더 높다. 돌파 매매는 작은 언덕을 넘어갈 때 하는 게 돌파 매매입니다. 이 종목도 똑같죠. 지금 120선 지나가고 그 다음에 20선이 여기를 치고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있다. 120선 언저리에서 지지를 받고 그 다음에 전환할 때 거의 다 비슷한 자리. 상한가 들어간 MBT. 자, 20선이 지금 이게 신규 상장주라서 20선이 아직 끝까지 없죠. 하지만 얘를 유추해서 이제 그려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지나갔겠죠. 그러면은 주가가 반등을 하면서 20선에서 저항을 받고 다시 내려오면서 올라갈 때 5일선 쌍바닥. 자, 5일선 쌍바닥인데 얘가 5일선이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은 20선을 통과할 때 근처에서 매매가 일어나도 되지만 지금 저점이 낮아졌죠. 그러면은 20선과 이격이 크기 때문에 5일선 꺾여서 올라갈 때 위에서 타고 있을 때 매수가 들어가도 됩니다. 물론 상한가를 갔지만 얘가 좋은 거지 얘가 좋은 건 아니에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죠. 지금 바닥에서 주가가 반등을 하는데 21선에 걸려 있다. 그때 다시 하락을 하는데 이 친구는 지금 주가가 잡아주고 있고 5일선은 밑으로 내려와 있습니다. 이때 5일선이 밑으로 내려와 있기 때문에 주가는 같은 선상에 있지만 5일선이 더 낮아졌기 때문에 21선보다는 5일선이 이렇게 꺾여서 올라갈 때 여기 위에 타고 있으면은 매수 관점.
다시 MBT 5분봉, 자, 120선 이렇게 지나가고 있죠. 그 다음에 주가가 여기를 치고 올라갔어요. 주가가 상승을 하니까 뒤따라오던 20선이 같이 치고 올라가죠. 그러면은 이 구간에서 벌어지는 작은 언덕, 여기를 넘어갈 때 매수 관점. 가끔씩 이렇게 혓바닥 내미는 친구들이 있어요. 상관없이 이 위에서만. 저항은 좋은 것이다. 마지막 구간에서 저점을 올리고 여기를 통과하는 시점. 화일약품 웨이브 종목 매수 위치 어디에요? 지금 요 자리. 저항은 좋은 것이다. 같은 선상 윗꼬리들 저점을 높여주고 있다. 단봉으로 근처까지 와서 여기를 갭으로 들어 올렸어요. 그러면은 밑꼬리 달고 다시 올라갈 때 매수 관점. 시초가 매매. 같은 선상에서 벌어지는 2060 골든 데드 골든. 누군가는 여기서 모아가고 있다. 화일약품 수강생분들은 많이 매매를 하신 것 같은데 저는 못했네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서 고점을 찍고 이제 눌림이 나오죠. 지금 화일약품 같은 경우는 단기간에 벌어지는 요런 눌림, 여기서 올라가는 거. 그래서 요만큼 이제 밀고 내려왔다. 120선이 이렇게 밀고 내려올 때 지금 주가가 여기까지만 올라오고, 물론 강하게 올라오고, 그러니까 적당한 크기에서 강하게 올라오고 다시 눌렸다가 여기를 돌파할 때 들어가는 게 좋은데, 그런 종목들 이렇게 이제 흐지부지 올라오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대신에 120선을 지켜주고 있죠. 20선도 여기 올라갔다가 눌릴 때 이 언저리에서 지켜주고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 주가도 한번 치고 올라가고 뒤따라오던 20선도 치고 올라가는 요 기간 안에 벌어지는 작은 언덕, 여기를 돌파할 때 매수 관점. 여기를 돌파하고 나서도 지금 이 자리를 이렇게 지지해주면 훨씬 좋은 거죠. 여기도 지금 기준 하나 정하고 지금 여기 2분의 1에서 저항을 맞았다. 저점은 높여주고 있다. 그러면은 여기를 통과할 때 매수 관점이죠. 중요한 자리를 통과하는 갭은 항상 밑꼬리를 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밑꼬리 달고 올라올 때 매수 관점. 자, 여기서 정지가 돼도 상관없고 쭉 빠졌다가 여기서 정지를 해도 되는데 왜 여기서 멈췄을까?
누가 알려주는 사람은 없어요. 자기가 스스로 차트를 보고 질문을 던지면서 답을 만들어가는 거죠. M게임 요거는 이제 매수를 해봤는데, 자, 120선 밑에서 주가가 놀다가 여기를 통과를 합니다. 그 다음에 20선도 같이 올라오고 있죠. 그러면은 여기에 언덕이 하나 만들어진다. 그러면은 이 위로 올라갈 때 매수 관점 120선, 그 다음에 20선과 골든크로스, 그 다음에 20선이 이렇게 눌리면서 이 언저리에서 다시 상승으로 전환할 때 매수 관점. 자, 고점에서 저항, 저항, 돌파. 저점은 높여주고 있다.
사랑, 사랑, 아 그건 마치 fire.